법원은 권리구제기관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소송을 제기하면 법원은 공짜로 재판을 해줄까요? 안녕하십니까. 김변TV의 김현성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소송을 제기했을 때 권리를 구제해주는 기관이 법원이기 때문에 이 법원에서는 국가기관이죠. 그래서 공짜로 재판을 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국가도 공짜로 재판해주지 않습니다. 자, 일단 민사소송의 경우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민사소송을 제기할 때는 원고가 먼저 소송을 제기하게 되겠죠. 이때 원고가 자신의 권리 구제를 위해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고 자신이 먼저 소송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이때 법원에 납부하게 되는 소송 비용은 주로 인지대와 송달료입니다. 인지대와 송달료를 납부하지 않으면 소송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소장을 분명히 접수했는데 아직 소송이 진행되지 않고 있다면 인지대와 송달료가 납부가 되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법원이 재판해주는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지대는 소송물의 가격, 즉 소가에 비례해서 금액이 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1,000만 원을 청구할 때와 1억 원을 청구할 때는 그 소송물 가액이 다르지 않습니까? 하나는 1,000만 원이고 하나는 1억 원입니다. 이럴 때 인지대도 마찬가지로 1,000만 원보다는 1억 원이 훨씬 많겠지요. 정확하게 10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10배 정도 많아진다라고 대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럴 수도 있겠지요. 내가 1,000만 원을 저 사람한테 받을 게 있는데 저 사람이 돈을 갚지 않고 나를 애를 먹이니까 나도 이번에 소송을 제기해서 애를 먹여야 되겠다. 그래서 너도 한번 죽어봐라 라고 하면서 1,000만 원이 아닌 1억 원을 청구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본인도 1,000만 원이 아닌 1억 원을 청구할 때 인지대를 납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본인도 소송 비용을 많이 납부를 해야만 된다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남소를 방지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청구할 금액이 있을 때는 본인이 구제받을 권리가 있다면 그 금액을 정확히 해서 정당한 액수만큼 청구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 소송 비용으로 송달료가 있습니다. 송달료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소송 자료를 상대방한테 전달하고 또 나한테 전달하고 하기 위한 우편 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법원에서 송달되는 우편은 등기우편입니다. 그래서 등기우편 비용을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15회분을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납을 하도록 되어 있죠. 미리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납부가 되어야만 소송 자료가 또는 소장이 상대방한테 전달이 되겠지요. 상대방한테 소장이 전달이 되지 않으면 소송은 시작되지 않습니다.
나 혼자만 소장을 접수했다고 해서 소송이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소송 계속이 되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한테 전달이 되었을 때 비로소 소송 계속이 이루어지고 상대방이 답변할 수 있는 상태까지 가야지 소송 계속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고받는 서류가 10번이 될지 20번이 될지 알 수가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15회분 이렇게 납부를 하게 되죠. 그리고 만약에 5회분만 송달한 이후에 소송이 종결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쓰고 남은 송달료는 반환해 줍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부족한 경우도 있겠죠. 15회분을 벌써 다 소진했다. 그럴 때는 법원에서 송달료를 추가로 납부해라 라고 연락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추가로 납부를 해야만 또 소송이 계속 진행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출하는 서류의 횟수가 많을수록 송달되는 횟수도 많아지겠죠. 그만큼 송달료는 더 많이 소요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저 사람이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저 사람이 갚지 않아서 내가 소송 청구를 하는 것인데 저 비용은 저 상대방이 다 부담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자, 재판을 한 이후에 승소한 자와 패소한 자가 나올 수 있겠죠. 자, 승소한 사람 입장에서는 내 권리를 그냥 찾은 거에 불과한 것인데 저 사람이, 패소한 사람이 돈을 갚지 않는 바람에 내가 소송 비용까지 들여서 소송을 하게 되는데 그 비용까지 내가 부담하라고 하는 것은 너무 억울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소송을 제기해서 전부 승소를 하게 된다면 거기에 들어간 소송 비용 전체를 피고에게 부담시킬 수가 있습니다. 법원에서도 판결을 할 때 마지막에 소송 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라는 문구를 판결문에 붙여줍니다. 이것도 판결 내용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럴 수도 있겠죠. 내가 1,000만 원 빌려줬는데 1억 원을 청구했을 때, 이럴 때는 어떨까요? 1,000만 원만 승소하고 나머지 9천만 원에 대해서는 제가 패소를 할 수도 있겠죠. 이럴 때는 소송 비용은 1대 9로 보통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1은 1,000만 원 부분은 피고가 부담하고, 그 다음에 제가 9천만 원 부분은 너무 오버해서 청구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버한 부분에 대해서는 네가 남소를 한 것이니까 네가 부담해라 라고 해서 그 부분은 원고가 부담하도록 그렇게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소송을 제기할 때는 원고 말이 옳은지 또는 피고 말이 옳은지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선 소송을 제기한 사람, 소송을 제기하는 원고가 먼저 소송 비용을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송이 다 끝나면 소송 비용을 누가 부담할지를 법원이 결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소송 비용을 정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소송 비용에는 인지대가 있다 그랬고 송달료가 있습니다. 물론 송달료와 인지대는 소송이 끝난 이후에 법원에 남아있는 돈이 있다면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외에도 변호사 선임료가 있겠죠. 그 외에 또 뭐가 있을까요? 중간에 감정을 하게 됐을 때 감정 비용이 있고, 또 검증을 하게 됐을 때 검증 비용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증인을 불러서 증인신문을 했을 때 증인여비라든지 이런 소송 절차에서 발생하는 비용들이 있습니다. 이 비용들을 청구하는 사람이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증인 신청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증인 신청하는 사람이 증인과 관련된 비용을 먼저 납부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민사소송의 경우에 소송을 제기하는 사람, 청구하는 사람이 일단 비용을 무조건 납부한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재판이 다 끝나고 나면 승패에 따라서 또는 어느 정도 승소하고 어느 정도 패소했냐에 따라 가지고 얼만큼 부담할 것인지를 법원이 결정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법원에서 소송 비용 결정을 해주면은 이것을 가지고 법원에 소송 비용 확정 신청을 통해서 소송 비용을 확정을 받습니다. 구체적인 금액으로 자, 원고는 얼마, 피고는 얼마라고 확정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청구를 상대방에게 소송 비용을 많이 부담해야 될 쪽에 청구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변호사 비용은 어떻게 하냐고요? 예, 변호사 비용도 소가에 따라서 소송물 가액에 따라서 비례하여 일정 부분 변호사 비용을 보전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변호사 비용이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소송물 가액에 따라서 1억의 기준은 정해져 있지만 실제로 선임할 때 선임료는 변호사와 의뢰인 사이에 약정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송달료와 인지대는 변호사한테 내는 비용이 아닙니다. 이것은 법원에 납부하는 것입니다. 변호사한테는 전혀 귀속되지 않습니다. 변호사한테 들어가는 비용은 변호사 선임료와 부가세 10% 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지대와 송달료는 당사자 본인이 부담하는 것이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재판할 때 법원에 납부해야 되는 소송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